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주여, 어디 오니이까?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데 여러분 20절을 좀 보시죠. 20절 처음 부분에 보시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여기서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묻는 의도가 여러분 있습니다. 어떤 의도로 물었을까요? 정말 하나님의 그 나라가 언제 임하는지를 궁금해서 정말 예수님께 순수한 의도로 그렇게 물어봤을까요? 그러니까 진짜 어떠한 순수한 의도로 물어보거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고, 여기서의 바리새인들의 물음은 예수님을 약간 비아냥거리면서 묻는 그런 질문인 겁니다. 이런 거죠. 예수님, 뭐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한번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오는 건지 우리에게 눈으로 보여주세요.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이스라엘 같은 그런 나라이어야 되고, 우리를 압제하고 있는 그런 로마 같은 그런 나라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로마에게 당하고 있는데 이 나라를 물리칠 수 있는 그런 나라, 그러니까 힘이 있고 군사적이고 정치적인 그런 나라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또 그때가 언제입니까? 라고 지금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묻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바리새인들의 질문이 어떤 마음이 드세요? 지극히 지극히 세상적인 그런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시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 있는가? 예수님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20절과 21절을 좀 보세요, 여러분. 20절 중간부터 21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렇게 예수님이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죠. 그런 예수님이 이야기하신 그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눈에 보이는 나라가 아니고 외적으로 드러나는 그런 나라가 아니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 있다는 거야? 너희 안에, 너희 가운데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바리새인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 눈에 보이지 않는데, 그 나라가 눈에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그 나라를 믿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예요? 예수님이 왕이신 나라입니다. 예수님이 왕이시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예수님을 구원자로 모시는 그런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하느냐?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거든요. 왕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도 못하고 경험하지도 못하고 알 수도 없는 당연한, 여러분, 이야기가 되는 그런 얘기인 거죠. 우리가 누가복음 16장부터 보아왔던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이런 사람들이었잖아요. 돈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돈에 그것이 힘이라고 생각해서 그 돈을 좋아했던, 돈을 최고의 우선순위로 여겼던 사람들이고, 또 율법을 스스로 다 지켜서 의롭게 될 수 있다라고 믿었던 그런 사람들, 그리고 외식과 탐욕에 빠져 있었던 사람들이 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과 아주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사는 우리나라, 여러분, 우리나라 여러분 어때요? 요즘에 여러분 우리나라가 어떻습니까? 살기 너무 좋은 나라잖아요. 뭐 이런 불미스러운 사건들 다 빼고 그냥 살기만 따져본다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사는 땅이 참 살기 좋은 땅이잖아요. 뭐 집 있죠, TV 있죠, 뭐 냉장고 자가용 있죠, 뭐 또 우리 동네에 또 GTX도 이렇게 들어왔죠. 서울역까지 막 20분이면 뭐 그런 가는 그런 세상이잖아요. 뭐 AI도 나오고 자율주행 자동차도 나오고 세상이 점점 점점 가면서 살기 좋은 그런 나라. 그럼 여러분 여기가 지금 하나님의 나라인가요? 여기가 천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요? 예수님께서 거의 매 복음서마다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있는데 예수님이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은 회개하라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모시는, 예수님의 통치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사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거죠. 그래서 어제 새벽예배 때 여러분 나왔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나병 환자 10명이 나왔습니다. 그 10명 중에서 9명과 1명의 차이가 있었거든요. 그 1명은 어떠한 사람이었어요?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겨자씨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그 제사장에게로 갔다가 돌아왔던 사람이 바로 그 나병 환자였습니다. 또 마태복음 25장에 가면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등장을 하잖아요. 지혜로운 다섯 처녀. 10명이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10명의 처녀가. 그런데 5명은 전혀 걱정하지 않았거든요. 왜? 왜 걱정하지 않았느냐? 왜 노심초사하지 않았느냐? 그 5명은 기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의 기름은 여러분 믿음인 거죠. 예수님이 다시 오시고 또 신랑으로 오실 그 분이 언제 온다 이야기해 주시지 않았지만 그때와 시기는 아무도 모르지만 그것을 기다리고 있었던 처녀들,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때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알려주지 않으셨어요. 왜 알려주신 않으신 그 이유는 알려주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알려주시지 않은 거죠. 그러니 우리는 여러분 하루하루를 어떻게 사는 거예요? 언제든지 예수님이 오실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하루하루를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살라는 겁니다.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오늘이 마치 마지막인 것 같이 믿음을 갖고 최선을 다해서 시간을 아끼면서 그렇게 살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깨어있고 정신을 차려서 살아있는 믿음으로 그렇게 살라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여러분, 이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 겁니다. 누가 나와요? 노아가 나오는 거죠. 노아는 심판의 때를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했느냐? 노아가 이야기하는 것에 관심을 갖지 않았어요. 다 어떻게 했냐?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다 자기의 할 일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아무 노아의 이야기가 했던 그것에 아무것도 관심을 가지도 않았던. 그러나 노아는 어떻게 했느냐? 끝까지 배를 짓는 거죠. 묵묵히 배를 짓는 겁니다. 그때를 준비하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노아가 등장을 합니다. 또 한 사람이 등장하잖아요, 여러분. 또 한 사람은 누굽니까? 롯의 아내. 어떤 일이 있었어요? 소돔과 고모라에 불이 떨어져서 불타오르고 있는 그런 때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셨냐? 뒤돌아보지 마라 라고 롯의 아내에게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는, 아니 지금 심판의 때고 지금 살아남아야 되는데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했지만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는, 왜? 여전히 세상의 미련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소금 기둥이 되어지는 믿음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예수님께서 종말과 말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여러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잖아요. 특별히 우리가 누가복음에서 들었던 비유는 어떤 비유였어요? 종말의 때, 말세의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 마치 오늘 하늘을 보면 비가 올 것 같다. 너희들이 다 알고 있지 않느냐. 구름이 몰려오고 바람이 불고 습도가 올라가면 오늘 비가 올 것 같다라고 하는 징후들을 느낄 수 있을 수 있듯이 때를 보라는 거예요. 지금 때가 어떤 때인 있냐. 말세의 때로, 종말의 때로 가까이 지금 가고 있다는 거죠. 이단들이 나오고 지진이 일어나고 기근과 홍수와 전염병과 전쟁이 일어나는 그런 때라는 거예요. 이럴 때 어떻게 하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까? 예수님은 이런 때 어떻게 이야기하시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깨어있으라고, 정신을 차리고 살아있는 믿음으로 살라. 그리고 오늘이 마치 마지막 날인 것 같은 종말론적 사고를 가지고 최선을 다하며 깨어 살아있는 믿음으로 살라 이야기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다시 임할 하나님 나라 사이에 살고 있습니다. 여전히 종말의 때로 말세의 때로 가까이 가는 이 시대, 하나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깨어있어 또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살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이어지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